편하게 잘 잤어요. 이번 여행 이탈리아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냈죠. 잘 챙겨주신 아저씨께 한국에서 준비해온 기념품을 드렸어요. 이천십구 년 시월 칠일 오전 열 시 오 분 시계 충전도 백 퍼센트입니다.
If I open up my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See the sky.
숙소를 나와 일단 항구 쪽으로 왔습니다. 배는 저녁에 출발하지만 그렇다고 어디 다녀오기도, 어, 애매합니다. 항구 주변을 어슬렁거리다가 점심 식사하러 왔어요. 점심 식사 메뉴는 치킨 쌀밥과 커피예요. 간만에 쌀밥입니다. 황금 같은 시간을 이렇게 죽이고 있어요. 자전거 여행자를 발견했어요. 너무 반갑네요. 근데 집이 근처랍니다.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놀러 간다고 하네요. 누가 보면 집 나온 줄 알겠어요. 굿바이 이태리 전지현. 이제 배를 타러 가볼까요? 아드리아해를 건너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표를 받아들고 일찌감치 도착했어요. 저기에서 여권 심사도 하고 출국 도장도 받아요. 드디어 오늘 승선할 배 앞에 왔습니다. 야드롤리냐. 마르코 폴로호예요. 페리 회사 이름이 야드롤리냐입니다. 야들이나 놀리냐? 자전거와 짐을 단단히 고정해 놓습니다. 실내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열한 시간 이상 배를 타야 하기 때문에 저도 잽싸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는 밖으로 나와 이태리의 마지막 밤을 가슴속에 담아봅니다.
여기는 배 선미 쪽이에요. 항구와 맞닿아 있는 부분이죠. 뒤쪽으로 이탈리아 앙코나의 야경이 보입니다. 나중에 다시 이곳에 올 수 있을까요? 벌써 저녁 일곱 시 십오 분. 아직 저녁 식사를 못해서 배가 고파옵니다. 출항 시간에 맞춰 창가 쪽에 자리 잡고 저녁 식사를 주문했어요. 분위기 좀 내보려고 했는데 아직 배가 움직이지 않네요. 드디어 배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굿바이, 앙코나. 앙코나가 저 멀리 멀어지고 있어요.
저기 이천십구 년 시월 칠일 월요일 이탈리아 앙코나에서 크로아티아 스플릿으로 향하는 페리 위에서 달빛을 담아 와인 한 잔. A winner on a ferry from Ancona, Italy to Split, Croatia.
저 영상 찍느라 과음을 했나 봅니다. 기간으로 보나 아님 여정으로 보나 이번 자전거 여행의 딱 중간에 와 있습니다. 현재 시각 자정이 조금 넘은 열두 시 이십일 분, 방금 전 아드리아해 바다 한가운데서 크로아티아 국경을 넘었어요.
이천십구 년 시월 팔일 화요일 공육 시 사십오 분, 아, 현재 크로아티아에 접근 중, 아, 입항 십오 분 전.
크로아티아 스플릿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공칠 시 십오 분 드디어 크로아티아 땅을 밟았습니다. 자전거여행 구 일차 아침은 크로아티아에서 시작합니다. 이른 아침이라 날씨가 좀 쌀쌀한 탓에 운동화로 갈아 신습니다. 여권 검사하기 위해서 여권 꺼내다가 페달에 까였어요. 다리 성할 날이 없어요. 어쨌거나 드디어 크로아티아 스플릿입니다. 캠핑장도 보이고요. 숙소도 많은 것 같습니다. 별이 네 개, 어, 다섯 개짜리도 있고요. 오늘은 화요일 아침이에요. 고요합니다. 일단 바닷가를 따라 출발해 봅니다. 완전 천연 수영장이네요. 바닷가 쪽으로는 더 이상 길이 없어요. 오르막길을 따라 자전거를 끌고 올라갑니다. 오르다 보면 또 언젠가는 내리막길이 있겠죠. 드디어 평지로 내려왔어요. 바닷가입니다. 다만 저 멀리 저 산을 또 올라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오늘은 하루를 일찍 시작한 탓에 아침 식사를 하러 왔어요. 현재 시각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바다 바로 앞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근데 아직 크로아티아 화폐인 쿠나로 환전을 못했어요. 밥값으로 십 유로 했는데 이십 쿠나 거슬러 주셨어요. 슬슬 출발해 봅니다. 밤새 배에서 잠을 설쳐서 피곤하긴 합니다. 환전하는 곳을 찾았어요. 그런데 문은 잠겨있고 메모가 붙어 있습니다. 세상 참 좋아졌어요. 스마트폰 갖다 대니까 번역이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다시 또 출발합니다. 피곤하지만 라이딩이 너무 즐겁습니다. 바닷물이 너무 맑아 보여서 잠시 자전거를 멈췄어요.
아, 이곳은 크로아티아의 오리베이? 어, anyway, 아, 물이 엄청 맑습니다. 아, 제가 이 아드리아해 아, 바닷물에 손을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원해.
또다시 달려봅니다. 드디어 운영 중인 환전소를 찾았어요. 잠이 부족한 탓에 일찌감치 숙소 검색해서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체크인했습니다. 가볍게 자전거만 끌고 동네 이곳저곳 편안하게 라이딩 해봅니다. 바닷물이 너무 맑아요. 이탈리아 쪽 아드리아해보다 크로아티아 쪽이 더 맑은 것 같아요. 크로아티아는 해변 쪽에 깎아놓은 듯한 돌산들이 참 많습니다. 너무도 멋집니다. 들어오는 길에 대형 마트에 들렀어요. 참 살기 좋은 곳이네요. 오늘은 뭘 마실까요? 펜션에서 키운 나무에서 딴 포도와 대추라면서 주인 아저씨가 주셨어요.
여행 구 일차이자 크로아티아의 첫날 밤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크로아티아 오미스입니다.